에코프로. 그래서 지금 손님 두 분 모셔놓고 지금 저 혼자 이렇게 있는 거예요. 오늘 첫 무료 방송 하면서 이 시간대에. 그래서 에코프로를 전부 차분히 설명을 드릴게요. 에코프로 기준은 일단은 오늘 거래대금 상승률이 12위. 상승률이 12위. 그리고 거래대금이 시가총액 1조 이상짜리 상승률이 1위. 그리고 거래대금이 터졌어요. 그냥 상승률이 중요하지 않다고 그랬죠. 거래대금입니다. 그리고 시가총액 규모 대비해서의 거래대금 기준이 형성이 돼야 돼요. 그럼 주가 차트 보시면요. 되게 멋진 흐름이 나와요. 일단은. 이게 만약에 변동성 종목의 기준이었다. 뭐 의약품이었다. 뭐 이런 식으로 돼버리면 엄청난 또 변동성의 흐름이 나올 수도 있었어요. 나올 수도 있었어요. 그냥 나오죠. 근데 얘는 이제 그런 제약바이오까지는 아니기 때문에 지금 기준에서 뭐 상한가까지 뽑아낸다 이런 흐름보다는 말 그대로 앞전에 요 흐름들 있죠. 단계별의 흐름. 저 기준을 좀 놓고 보셔도 이상할 건 없을 것 같아요. 지금 그 시간에서 최종적으로 33,000주 터지고 103,600원으로 끝났어요. 그 우리 모니터링하는 직원분들은 시간에 에코프로 자르셔서 우리 유료 채팅방에 VIP방에 올려주시기 바랍니다. 시간의 종가를 잘라서, 거래대금이 아니라 시간의 종가를 잘라서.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지금 내일이면은 추가적으로 이제 1.9%는 그 이상은 좀 떠서 시작을 하겠죠. 그러면 이제 주봉상의 거래도 놓고 보셔야 되는데 주봉상의 거래도 충분히 터지면서의 흐름이 잡혀준단 말이에요. 충분히 이번 주 기준에. 내일도 이제 갭상승 1.9%니까 거래는 수반될 거 아닙니까? 그럼 5MA, 20MA 넘겨요. 그리고 10만 원대 그 매물에 대한 부담 요인을 거래를 수반하고 들어올리기 시작하면은 뚫고 올라간다고 보는 거죠. 뚫고 올라간다고. 그럼 12만 원 부딪히고 꺾일 가능성이 있다는 거예요. 12만 원 부딪히고 매물 다 소화 못했네. 좀 소화하고 갈까? 뭐 이런 식으로 오버슈팅이. 그러니까 2조 4천억짜리 종목에서도 충분히 이런 기준을 잡을 수 있습니다. 그나마도 이제 얘도 실적은 검증받아야 되는 상황이에요. 사실은 이 에코프로가 실적 성장성은 있지만 PBR이 너무 높아요. PER이. 예? 지금 시가총액 대비해서. 그래서 지금 에코프로의 지금 계산 방식을 저걸 어떻게 기준을 잡았는지 모르겠지만 12개월 PER을 어떻게 17배라고 잡았을까요? 저거 지금 조금 잘못 나온 게 아닌가요? 순이익 기준 잡았을 때. 오늘 저도 그래서 좀 헷갈렸는데 다시 볼게요. 근데 지금 저렇게 되면 어떻게 PER이 17배로 되죠? 응? 컨센서스가 컨센서스가 올해 순이익이 3,500억, 3,500억인데 2조 4천억짜리가 3,500억인데 어떻게 10배가 안 나오는데, 그죠? 요 부분은 2,500억이니까 10배가 안 되잖아요. PER이 10배가 안 되는데 어떻게 PER을 17배라고 해놨는지 저 부분은 조금 잘못 표시가 된 것 같아요. 지금 오늘 종목들 보니까 좀 저렇게 잘못 표시된 게 몇 개 있더라고요. 그렇게 된다면 이제 에코프로의 입장에서는 사실상 PER 10배면은 그렇게 뭐 버거운 수준은 아니라는 거죠. 이번에 좀 충격을 많이 받았었고 대주주의 내부자 정보를 이용한 시세 차익 뭐 이런 부분 거기에 충격을 좀 받았는데 결론적으로는 PER이 17배가 아닙니다. 저는 장중에 이걸 보고 조금 이제 뭐 거품이 껴있다 이렇게 평가를 했는데 뭐 오히려 PER로 따진다면은 저평가 상태로 설정을 해도 크게 뭐 무리수는 없다. 오히려 12개월 PER하고 이게 지금 여기가 위치가 바뀐 것 같아요. 여기가 아무래도. 그래서 요렇게 되는 게 맞죠. 이렇게 되면은 뭐 8배 정도의 기준으로 해석을 해도 전일 기준으로. 그죠? 그래서 에코프로비엠은 일단은 뭐 실적 기준에서는 그나마도 앞에 본 그런 종목과는 완전히 다르다. 그러니까 오늘 기준에 좀 늦게 올렸어요. 98,200원에 캡처를 했고 라이브 방송에서. 우리 직원분들께 다시 얘기하자면 요거 지울 필요 없어요. 왜 지워? 응? 왜 지우지? 예. 그렇게 하시고 그 다음에 장중의 기준에 이제 거래대금 요 기준을 본 건데 추가 매수를 더 유입한 이유는 프로그램 쪽의 수급이 월등히 뛰어났기 때문에 그래요. 프로그램의 매수의 수급이. 결론은 거래가 터지면서 VI까지 들어갔고 그리고 프로그램 수급이 유입되면서 움직임이 계속 나왔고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이제 오늘 기준에서는 요 정도 35,000주에서 5만 주 정도 그 정도 터지면 된다고 그랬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거래가 평상시에 없던 거래가 터져줬고 이왕이면 이렇게까지 터져주면 좋죠. 근데 그렇게 아니어도 된다. 그러면 여기서 또 여기서 또 여기서 그렇게 해서 우리는 일단은 요자락의 편입 기준의 설정 범위 그리고 추가적으로 요자락의 설정 범위 그리고 종가에서 조금 더 올라간 거죠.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에코프로를 편입을 했는데 일봉이나 일봉의 거래대금 2천억 수준까지 올라오면 제일 좋아요. 지금 19위까지 올라왔습니다. 일단은. 그리고 마찬가지로 주봉 기준에서의 거래량 거래대금 5MA, 20MA 넘기고 양봉의 기준의 흐름이라면 요 갭은 지금 메꾸고 있는 거고요. 메꿔진 거고. 그리고 요 부분에 있어서 주봉상의 상승장악형 그리고 상승형태 확인형의 변형형의 기준에 저 고점도 뭐 시장은 분명히 윗방향이라고 그랬으니까 뛰어넘을 수 있다.